안녕하세요. 하나언니입니다. 오늘 평소랑 약간 분위기가 다른가요? <laughs> 어, 오늘 좀 영어 공부에 관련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서 그 공부 모드 버전으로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여기 머리도 이렇게 붙이, 다이소에서 산 그 찍찍이 <laughs> 같은 걸로 또 좀 붙여봤어요. 아니, 지난번에 영상을 찍는데 보니까 앞머리가 너무 자유분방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너무 거기에 시선, 시선이 강탈되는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앞머리를 열심히 눌러봤습니다. 안경도 써봤어요. 아, 실은 제가 눈이 나쁘진 않아요. 눈이 나쁘진 않은데 그 근시가 좀 있고 밤에 약간 그 빛번짐이 좀 있어서 안경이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어, 혹시 눈치채셨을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밤 열두 시가 지난 시각인데 저는 영상을 찍고 있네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얘기를 할 거냐면, 어, 영어로 말하기 무서울 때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하게 된 게 뭐였냐면 그 공부왕 찐천재라고 하는 그 홍진경님의 유튜브 있잖아요. 거기서 박준형님이 나오셔서 그 인종차별을 받았을 때, 그 인종차별 상황이 생겼을 때 영어로 어떻게 말해야 된다라는 거를 어, 얘기를 해주셨어요. 실은 그분이 하신 모든 말에 너무너무 공감을 하고 그 박준형님이 알려주신 그 본인의 경험에서 나오는 피눈물로 완성했을 그 문장 하나하나를 곱씹으면서 너무 어떻게 그 말을 완성하셨을지가 너무 이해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하신 말씀들 전부 다 저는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유일하게 내가 박준형님하고 좀 궤를 다르게 하는 건 발음 이야기거든요. 그러니까 박준형님이 무슨 의도로 그 말을 하셨는지는 저도 충분히 이해를 하고 어, 그 말에 동의하, 일부 동의합니다. 일부 동의하는데 그게 어떤 식으로 말씀을 하셨냐면 저런 식으로 인종차별하는 애들은 내가 발음을 제대로 하지 못했을 때 어, 좀 더 그걸 가지고 놀릴 거다라는 식으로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그 말을 저도 맞다고 생각은 하지만 근데 저는 이게 완전히 동의할 수는 없더라고요. 그게 왜 그러냐면 그 한국인들에게 영어 발음이라는 벽이 회화로서의 영어로 기능하지 못하게 막는 가장 큰 벽이거든요. 솔직히 저는 영어를 말할 때 태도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뭐 영어는 문법이다, 발음이다, 인토네이션이다, 딕션이다 뭐 이런 말들 많은데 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영어는 기세예요. 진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우리 한국말로 말할 때 아나운서가 뉴스 진행하는 상황이 아니고서는 문법적으로 틀린 말을 해도 대화를 이어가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구어체라고 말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 그러니까 영어에서 흔히 쓰는 표현 중에서 long time no see라는 표현이 있어요. 그 제가 이걸 언제 배웠냐면 그 런, 런던에 처음에 어학원을 다니면서 영어를 배울 때 그 선생님이 이 표현을 가르쳐주면서 말했어요. 이건 문법상 틀린 문장이다. 하지만 평소에 잘 쓰는 표현이니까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하면서 알려주셨다는 거, 알려주셨거든요. 이 문장을.
그리고 한국말에도 비슷한 표현이 있잖아요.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어, 저는 회화라는 건 그렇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다른 외국인이 한국어로 말할 때 자기 본국의 액센트로 말을 하건 조사를 빼먹었건 동사 시제를 헷갈렸던 아무런 상관없이 한국어를 이해해요. 왜냐면 난 그 정도로 한국말을 잘하거든요. 근데 영어를 하는 애들이 나는 내가 모국어로 사용하는 언어로 말을 했는데 네가 못 알아듣는다? 그건 네 외국어가 모자라서다. 내 이 외국어가 모자라서가 아니라, 이런 태도로 저런 인종차별주의자들을 후려쳐야 됩니다. 진짜 팩트로 조져버려야 해요. 그러니까 외국에, 있, 외국에 있음에도 같은 한국인들끼리 있을 경우에 영어를 하기 어렵다, 영어 하기 좀 껄끄럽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되게 많아요. 이게 왜냐면 실제로 외국에서, 외국에서라도 한국인들끼리 있을 때 그 다른 사람의 영어 실력을 평가하고 싶어서 안달난 사람을 진짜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그냥 외국인 친구들끼리 모인 곳에서는 영어로 말하는 거 아무렇지도 않고 내가 좀 틀렸다고 해도 나는 부끄럽지 않지만 거기서 한국인이 한 명이라도 껴있다. 그러면 영어로 말하는 게 너무 불편하고 아, 어떻게 말해야 될지 걱정을 되게 많이 해야 된다라는 경우를 굉장히 왕왕 봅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에서는 영어가 권력의 상징처럼 여겨지고 있어서 이걸 가지고 사람들이 팔짱 끼고 어, 너 어디 얼마나 잘하나 보자. <laughs> 그래서 한 intermediate level 정도 되는 사람들이 언어가 되게 너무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외국에서 어학연수를 했다거나 영어 공부를 좀 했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이 사람들이 나한테 자꾸 증명을 요구해요. 특히나 한국에서는 영어를 잘한다는 것만으로도 마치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관계 우위를 점한 것처럼 행동하는 사람이 많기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연유로 생성되는 조금 삐딱한 감정이 뭐냐면 영어 조금 한다 이런 사람 있으면 영어 좀 해봐 이러고 시켜요. <laughs> 아무리, 정말 아무리 생각해도 너무 어이가 없는 상황이죠? 근데 저는 이걸 진짜 많이 겪어봤어요. 아무래도 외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걸 어떤 식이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잘 아는 사람은 이런 거 안 해요. 왜냐면 나는 자주 만났고 사람들이 내가 영어 어떻게 하는지 아니까. 근데 그게 아니라 어쩌다가 겹지인이 생기거나 처음 만나는 사람들이 생기면 내가 내 소개를 해야 되잖아요. 아, 저는 누구입니다. 이러고 소개를 하잖아요. 그러면은 어디 산다, 뭐 하는 사람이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내 소개를 하면 당연히 나는 외국에서 오래 살았고 지금도 외국에 산다는 걸 말을 할 수밖에 없어요. 이건 내가 뭐 잘난 척 하려는 것도 아니고 그냥 내 현 상황이기 때문에. 그러면 거의 백이면 한 구십칠 정도? 어, 그럼 영어 잘하시겠다. 그래서 뭐, 아, 못하진 않죠. 아, 그럼 영어 좀 해보세요.
이게, 이게 정말 단 일 그램의 엠에스지도 없는 실제 백 퍼센트 일어난 상황을, 상황임을 다시 한번 밝힙니다. 그리고 나는 이걸 한 번, 두 번이 아니라 한 백만 스물두 번쯤 <laughs> 겪었어요. 아, 이건 엠에스지 섞어서 한 말입니다. 진짜 많이, 그러니까 굉장히 자주 겪는 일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어, 영어 좀 해봐 그러면은 아 <laughs> 이런 식으로 그냥 머쓱해하면서 넘겼어요. 그리고 그때 내가 솔직히 아, 영어가 이렇게 완벽하지 않다고 생각해서 스스로 약간 주눅이 든 것도 어느 정도 있었어요. 근데 이게 나도 나이가 먹으면서 저런 시선을 여러 번 마주하면서 생각을 했어요. 이건 절대로 그냥 넘기면 안 된다. 왜냐하면 저건 mounting이거든요. 그러니까 내 얼굴에 장갑을 던져서 일기토를 신청한 거란 말이에요. 내 인생 신조 중에 하나가 먼저 싸움을 걸지는 말되 걸어오는 싸움은 피하지 말자거든요. 그래서 이 이후로부터는 저런 식으로 어, 영어 좀 해봐 이런 사람들한테 그때, 그때 가장 핫한 주제로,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의 가장 핫한 주제로 얘기를 하면 이스라엘이 어떻게 팔레스타인에서 제노사이드를 행하고 있는가, 현재 미국 대선에서 카멀라 해리스가 당선되었을 때 다른 후보가 당선되었을 때 악영향을 막을 수 있는가, 어떻게 미국 정치가 흘러갈 것인가, 이런 거를 그냥 주르륵 늘어놔요. 그러면 정말 다들 꼬리 말고 도망가요. 정말로. 그 사람들이 꼬리 말고 도망가는 이유는 나한테 하고 싶었던 건 아, 외국 그렇게 오래 살았으면서 생각, 영어 생각보다 못한다. 그러니까 너는 너의 경험은 별거 아니다. 이걸로 mounting을 하고 싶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성격상 이렇게 호의에는 호의를, 악의에는 악의를 이렇게 강강약약형 인간이라 저런 식으로 시비 거는 인간들을 절대 그냥 보내지 않아요. <laughs> 아주 혼쭐을 내줍니다. <laughs> 본때를 보여줍니다. 이걸 외국인으로서 특히 인종차이, 인종차별주의자 놈들과 겪는 문제에서 좀 짚어보자면, 발음 가지고 어쩌고 저쩌고 하는 놈들은 이미 뇌 속에서 나는 인종차별을 할 테니까 어디 실컷 해보시지 이런 생각들이, 이런 마인드가 탑재된 놈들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쓰레기들은 내가 완벽한 영어를 구사한다 한들 자기랑 같은 민족이라고 인정해줄 놈들이 아니에요. 인종차이자, 인종차별주의자 놈들은 그냥 멍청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행동에 그런 그 어떤 말도 선회해줄 필요가 없어요. 멍청하고 사회에 해를 끼치는 사회화라고는 안 된 허접 쓰레기들일 뿐입니다. 저런 놈들에게 인종차별을 당했다. 그러면 그냥 아, 쓰레기들이 쓰레기짓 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내가 유럽 살면서 아, 이건 좀 규제를 해 이 녀석들아 라고 하는 게 길거리에서 담배를 피는 거란 말이에요.
담배를 핀다는 건 개인의 기호에 달린 자유 문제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지 어, 유럽에서는 이걸 규제를 안 해요. 그래서 길거리를 걸어 다니다 보면 담배 연기 때문에 짜증나는 일이 하루 이틀이 아니거든요. 정말 아 정말 길거리 걸어갈 때마다 저 담배 피는 놈들 어, 정말 저 담배 가, 그 담배 꽁초 이렇게 뺏, 뺏어서 던져버리고 싶은 생각이 항상 들지만, 그러니까 인종차별도 이 길거리에서 날아오는 담배 연기랑 다르지 않아요. 그러니까 길거리를 지나다가 얼굴로 달려오는 담배 연기가 있을 때는 담배를 피는 놈을 욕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담배 연기가 나한테 오는 게 내가 잘못해서일까? 이렇게 생각하지 않잖아요. 그냥 담배 연기가 담배를 피는 사람 때문에 길거리에서 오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해야죠. 그래서 아, 인종차별주의자들은 그냥 공중도덕을 지키지 않는 반사회적 찌질이들이구나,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지만 그 박준영님의 체험으로 체득해주신 방법대로 어, 한국에서도 길거리 담배꽁, 길거리 담배꽁초를 버리면 경찰에 신고해서 벌금을 먹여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인종차별을 하는 놈들을 꼬박꼬박 신고해서 인종차별을 하는 순간 너는 반사회적이고 멍청한 놈으로 낙인 찍힐 것이다 라고 만들어줍시다. 그러니까 참고로 유럽 놈들은 너 인종차별주의자다 라는 말이 이꼴 너 너무 멍청해서 상대해주고 싶지 않으니까 꺼져랑 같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런 말 들으면 굉장히 바들바들 하거든요. 그러니까 꼭꼭 짚어서 너는 인종차별주의자라는 걸, 인종차별주의자라는 걸 꼭 짚어줍시다. 내가 토마스랑 자주 이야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토마스는 나보다 영어를 잘해요. 근데 그건 당연한 거예요. 왜냐면 얘는 영어랑 같은 어원인 게르만어권 언어를 모국어로 가지고 태어난 사람이고요. 한국어는 비교 언어학적으로 고립어권이에요. 한국어랑 비슷한 언어는 한국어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토마스의 영어는 나의 영어와 이미 시작부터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토마스는 적어도, 이게 적어도입니다. 적어도 육십 퍼센트 이상을 영어와 비슷한 언어를 네이티브로 구사를 하고 거의 네이티브처럼 할 수 있을 만큼의 영어를 구사를 하려면 얘는 사십 퍼센트만 채워도 되는 거예요. 하지만 나는 고립어권인데다가 영어와 접점이 없는 언어를 모국어로 하는 사람으로서 나는 영 퍼센트에서 네이티브 대비 팔십 퍼센트까지 내 영어를 끌어올린 거면 아주 훌륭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게 좀 사-, 살짝 어이가 없는 게 다른 유럽어권 애들은 이런 경우 거의 본 적 없고, 제가 그 친구들 나라 언어로 뭐 예를 들어서 스페인어나 이태리어로 인사만 잘해도 칭찬해주면서 너무 좋아요, 다들. 아, 너 이거 할 줄 아는구나 이러면서. 근데 꼭, 꼭 영어권 애들이 어 근데 너 발음, 어 근데 너 액센트 이런 애들이 있어요. 그럼 나는 코웃음 치면서 영어예요. 너 내가 영어 하는 만큼 구사할 수 있는 다른 영어 있어? 다른 언어 너 내가 영어 하는 것만큼 해? 그러면은 백이면 구십칠 정도 없다고 해요. 나는 그럼 아주 당당하게 응, 그러면 다른 언어 공부하고 와서 그때 얘기해, 이렇게 말합니다.
진짜. 아니면은 그런 거 해요. 어, 너 발음? 오케이. 그러면 너 떡볶이 해봐. 너 뭐 경찰청 해봐. 이런 거 시켜요. 그러면은 못해요. 그런 주제에 꼭 그렇게 왈가왈부한 애들 보면은 아, 저게 바로 멍청함을 자기 입으로 드러내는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그 레딧이라는 그 어, 외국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핫했던 글이 있어요. 그게 어떤 비영어권 화자가 이야기하고 뭐라, 뭐라고 했냐면 네가 영어를 하는 이유는 그게 네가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언어여서다. 내가 영어를 하는 이유는 그게 네가 이해할 수 있는 유일한 언어여서다. 너와 나는 같지 않다. 그러니까 영어를 하는 거에 주눅 들지 말고 정말 정말 버려야 되는 태도가 내 영어가 완벽하지 않아 라는 강박이거든요. 그건 그냥 버려도 되는 강박이에요. 왜냐면 내가 영어를 할 수 있는 건 네가 <laughs> 할 수 있는 영어가 언어가 영어밖에 없어서예요. 어? 우리 한국말로 말을 할 때 이거 지금 내가 완벽한 한국어로 말을 하고 있나? 라는 걸 고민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도 그냥 언어로서 이건 대화를 내가 대화를 하기 위해서 대화를 좀 더 편하게 하기 위해서 쓸 수 있는 도구로 여겨야 되거든요. 물론 그러기 힘들다는 건 나도 잘 알아요. 전에 내가 <laughs> 아이엘츠 시험 writing 최저 점수 못, 넘지 못해서 영어 영국 대학 입학 못했던 얘기 해준 거 기억하세요? <laughs> 영어를 놔두는 그러니까 reading, listening, speaking, writing 중에 대부분의 한국 분들은 리딩과 writing을 가장 잘하고 자신감 있어 한다고 해요. 근데 저는 reading, writing 제일 못하고 listening, speaking 제일 잘해요. 그래서 나한테 혹시 아카데믹한 영어로 영어를 잘 하냐라고 물어보면 어 글쎄요 <laughs> 라고 당당할 수 없는데, 근데 저는 내가 하고 싶은 말 다 하고 표현하고 싶은 말 다 하고 영어로 누구랑 대화하든 잘 알아듣고 잘 말하고 언어로서의 영어를 잘 활용하고 있냐라고 하면 아, 나 완전 잘하죠 라고 어깨 펴고 이야기할 수 있거든요. 아무래도 해외에 살면서 영어로 삶을 꾸려나가야 되는 사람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문제가 나오면 남들보다 조금 더 민감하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에요. 근데 다시 말하지만 영어는 기세입니다. 그래서 심리학자인 엘버트 메라비언이 말한 것처럼 그 대화에서 언어 칠 퍼센트, 목소리 톤 삼십팔 퍼센트, 표정, 신체 표현 오십오 퍼센트라는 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영어를 할 때 가장 중요한 건 목소리 높여서 어깨 펴고 당당하게 똑바로 눈 마주치고 하는 것만으로도 대화의 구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가는 겁니다. 어차피 영어는 나라는 인간을 규정하는 아주 작은 요소에 불과하고 내가 사용할 수 있는 쓸모있는 도구라는 걸 도구일 뿐인 영어에 나라는 존재를 매몰시켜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영어든 일본어든 스페인어든 중국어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모국어가 아닌 다른 언어가 내 삶에 들어오는 순간 내 인생의 저변은 한층 더 넓어지고 다채롭게 펼쳐지니까 언어를 그런 식으로 대하셨으면 좋겠어요.
아무래도 내가 영어 관련된 이야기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내 블로그나 아니면 내 유튜브에도 그런 문의들을 가끔 하신단 말이에요. 영어 어떻게 공부하셨어요? 영어 어떻게 잘하게 되셨어요? 근데 이거는 각자마다 또 방법이 다르기 때문에 이건 다음에 기회가 되면 다시 한번 또 이야기를 할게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면, 영어를 말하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들 눈치 많이 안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평가하던 내가 당당한 순간 그 사람들은 나에게 뭐라 하지 못해요. 그리고 그 사람들이 뭐 내 영어 좀 못하고 생각, 영어 못한다고 생각한들 뭐 그게 어때서? 그래서 다들 그런 마음으로 영어를 부담 없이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생각보다 아주 유용한 언어니까요. 그래서 제가 해드리고 싶은 말은 이렇고요. <laughs> 저는 그래서 오늘의 영상은 이 정도로 마무리할 수 있겠습니다. 음, 그러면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